저희는 그냥 페리 값이랑 입장료랑 그냥 별도로 지불하고 넘어갈 계획입니다.
It's closed today. No Yves Castle today.
Not today?
No today.
아, Bonjour.
Évincé.
어, merci beaucoup.
Bonjour.
아, 지금 바르셀로나 떠난 지 한 네 시간 정도 됐는데요. 프랑스의 어느 한 휴게소에 멈춰 섰는데 여기서 좀 쉬었다가 갈 것 같습니다. 스페인 어, 국경 쪽에서 스페인 경찰들이 한번 타고 국경 지나서 프랑스 경찰들이 한번 타서 두 번 여권 검사를 하거든요. 다른 몇몇 승객들은 막 확인도 하고 하던데 저희는 그냥 인적사항 적혀있는 그 페이지만 보고 바로 돌려주더라고요. 유럽 이렇게 국경 넘어갈 때 입국심사, 출국심사 이런 거 안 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프랑스 쪽은 하는 것 같더라고요. 왜 입국심사나 뭐 이런 개념보다는 그냥 신원 확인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아, 한국 분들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여행 중이신가 봐요.
<laughs> 네.
어디서 오셨어요?
저희 유럽은 포르투갈에서 이렇게 쭉 올라오는 중이에요.
아, 아, 하, 아, 아, 저랑 똑같으시네.
아, 그래요? 여행하시는 거예요?
저는 아니요, 저 프랑스 포르투에서 마드리드 갔다가,
아, 포르투에서 리스본 갔다가 마드리드 갔다가 바르셀로나 갔다가 이렇게.
아, 그죠, 리스본이죠. 아, 다음 어디 가요, 이제?
여기서 마르세유에서 니스 쪽 갔다가 네, 그러다 리옹 들렸다가 이제 파리.
아, 마르세유 니스 괜찮죠. 아, 파리로?
네.
아,
저도 누나가 파리 살고 있어가지고 거기 네.
아우, 그러세요? 근데 그냥 쉬운 거 알려드리면, ça va?
아, 네.
Ça va거든요? Ça va가 good, good이란 뜻이거든요? How are you 하잖아요? 그럼 I'm good, thank you, and you? 이거잖아요? 그럼 이렇게 하면 ça va?
네.
Ça va? Ça va? Ça va?
<laughs> 하나 배워간다.
<laughs> 저요?
학교가 이쪽이에요? 몽펠리에 쪽이에요?
네, 학교가 몽펠리에요.
어.
지방이라 쌀 줄 알았는데 비싸더라고요. 그냥 파리로 갈 걸 그랬어요.
거긴 얼마예요, 집값이?
집값이요. 선택지가 두 개가 있는데 스튜디오를 구하는 게 있고요. 근데 스튜디오는 잘 안 돼요. 왜냐면 외국인이다 보니까 보증인이 없잖아요.
아, 보증 때문에.
그러면 이제 두 번째가 이제 기숙사거든요. 기숙사는 주당 한 이백삼십, 사십 유로 하죠?
주당?
그쵸.
크, 세다.
그럼 팔백, 한 구백 유로 되니까
스튜디오가 더 싸긴 하나요?
아, 싸죠. 스튜디오가 그쵸.
보증인만 있으면?
구할 수만 있다면.
제가 원래 엄청 J거든요. 이번에 이게 길어지니까 기안팔사가 나오는 세계일주를 막 재밌게 봤거든요.
네. 네네네.
그래서 나도 저렇게 여행 한번 해보고 싶다 해가지고 미국만 계획 짜고 그냥 나왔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닥치니까 스트레스를 엄청 받는 거예요.
그쵸.
아, 일정 짰어야 되는데 하면서 이제 어떻게 하다 보니까 막 건너뛰는 데도 많아지고 주요 도시만 찍고 오는 거예요.
아,
근데 여기 몇 분, 몇 분 정차하는 거예요?
이게 십오 분에서 원래 원래는 십오 분이기도 하거든요. 다 나가러 가는 게 재밌잖아요.
저희 원래 그냥 안에 있으려고 했는데 기사가 약간 뭐라고 하더라고요.
그쵸. 근데 나가러 가요.
그래서 내, 내려야겠다 싶어가지고.
네, 맞아요. 설레이지 않나요? 그런 나오면?
그러니까 나오면서 이제 생각이 많아지는 거죠. 우리가 너무 한국에서만 갇혀 살았구나.
아, <laughs>
이제라도 나와 살아야 되나?
<laughs> 맨날
<laughs>
네.
맨날 뭐 힘든 것도 힘든 건데 재밌는 것도 재밌고 신기한 것도 많고 계속 경험을 하고 있는 거죠. 이제 탄다.
이제 슬슬 타네요.
아, 어, 마르세유가 프랑스에서 파리 그리고 리옹에 이어서 큰 도시로 알고는 있었는데 이렇게 깔끔할 줄은 몰랐습니다.
음, 바닥까지 깔끔하게 정리돼 있는 거.
어, 저는 약간 시골 개념으로, 좀 큰 시골 개념으로 생각하고 왔는데 되게 깔끔하고 메트로 자체도 플랫폼 자체가 되게 깨끗하고 잘 관리가 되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깔끔한 신도시 느낌이 납니다.
라면 냄새 나지?
어, 맛있는 냄새. 아, 숙소에 짐만 풀고 조금 쉬었다가 바로 장을 보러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배고프거든요. 어, 오늘은 그 소설 몬테크리스토 백작의 배경이 된 이프섬에 가보려고 합니다. 시티패스가 있는데 교통권 포함된 게 한 삼십 유로 가까이 하더라고요. 저희는 그냥 페리 값이랑 입장료랑 그냥 별도로 지불하고 넘어갈 계획입니다.
It's closed today. No If Castle today.
Not today?
Not today.
아, 일단 커피나 한잔 할까? 아, 일단은 이프섬 가려고 페리 선착장으로 갔는데 이프섬 문을 닫아서 못 간다고 하더라고요. 날씨 때문에 문이 닫혔다고 하고, 근데 내일도 아침에 날씨를 봐야지 알 수 있다고 하거든요. 일단 오늘 일정이 갑자기 차질이 생겨서 원래 내일 가려고 했던 엑상프로방스라는 근교 마을을 오늘 갈지 논의하러 카페로 들어왔어요. 마을도 뭐 딱히 할 건 없는데 그냥 가서 쉬면서 돌아다니면서 산책하고 그냥 이러고 왔어요.
분위기가 좋으니까.
날씨가 생각보다 추워가지고 어제, 어제는 이 정도 아니었는데.
춥다. 응,
맛이 어때? 유럽의 맛.
맛있어.
잠이 확 깨네. 저희 급하게 엑상프로방스 가는 걸로 결정이 돼서 서둘러서 나왔고, 서둘러서 나온 이유는 그 엑상프로방스에 쌀국수 맛집이 있는데 거기가 열두 시에서 두 시까지밖에 안 한답니다. <laughs> 마을 구경을 빨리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쌀국수를 빨리 먹어야 되기 때문에 서둘러서 가보겠습니다. 급하게 찾아본 바로는 한 십오 분, 이십 분 간격으로 버스가 있다고 하거든요. 버스 타고 한 사십 분 정도면 도착을 한다고 하니까 쌀국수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얼만데? 얼만데? Bonjour. You pay? 저희는 지금 삼십 분 정도 달려서 엑상프로방스 터미널에 도착을 했고요. 그리고 오면서 알아보니까 저희가 그 항구에서부터 대중교통 이십사 시간권을 구매를 했으면 엑상프로방스까지 오는 이 버스를 같이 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카드를 찍으면 탈 수 있다고 하는데 그게 오 점 이 유로거든요. 근데 저희는 안 알아보고 그냥 막 급하게 오다 보니까 일 회권으로 역까지 가고 터미널에서 각자 칠 유로씩 내고 편도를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오 점 이 유로면 올 수 있는 거를 팔 점 육 유로? 한 구 유로 좀 안 되게 내고 온 거거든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 점 참고하셔서 이십사 시간권을 끊으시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여기서 근데 마르세유로 돌아갈 때는 어쩔 수 없이 치-, 편도 칠 유로를 또 내야 되거든요. 그거는 이십사 시간권으로 어, 태그가 안 된다 그래서 칠 유로 또 구매를 하셔야 되고, 일단은 터미널에서 그 메인 거리까지는 한 십 분 정도 걸어야 돼서 첫 번째 목적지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쌀국수입니다. 쌀국수. 쌀, 쌀국수, 쌀국수. 이쪽이, 이쪽으로 쭉 가면 이제 미아보 광장인데 여기가 메인 도로라고 보시면 되고, 그 시작점인 로톤데 분수입니다. 로톤데 분수. 이게 관광의 중심이 되는 로톤데 분수. 일단은 쌀국수부터. <laughs> 쌀국수 무쇠야. 쌀국수 무쇠. 어, 여기 그냥 이렇게 골목골목 다녀도 재밌겠다.
어, 너무 예뻐.
중국집처럼 생겼지만 여기야. 신키.
난리 나네.
근데 뭔가 쌀국수 느낌도 있는데 우육, 우육면 느낌도 있어.
응. 맛있어? 너무 안
네, 아까부터 쌀국수 쌀국수 노래를 불렀는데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국물이 되게 진하고 간만에 먹는 이런 고, 진한 고기 육수에 어, 고기가 막 녹, 녹아요, 녹아.
고기가 어쩜 그렇게 부드러워.
양도 많고 따뜻하고 아주 좋습니다. 이제 좀 둘러봐야겠죠? 여기 성, 유명한 성당이 또 하나 있다고 해서 그 성당을 먼저 가보려고 합니다. 유럽여행에서 성당을 빼놓을 수 없지.
응. 일일 일성당.
어, 물 청소를 맨날 한다더라고.
음.
여기가 물의 도시라서 총 백한 개의 분수가 있다고 하는데 분수 근처에 있는 상점 주인들은 그 분수 물 퍼다가 가게 앞에 막 청소하고 그런다고 하거든요. 바닥이 지금 물에 막 젖어 있습니다. 포토 스팟으로 유명한 시계탑이 하나 있어서 가는 길에 살짝 보고 가겠습니다. 어, 여기가 시청 건물이고 시청 건물에 이렇게 시계탑이 붙어 있습니다.
음.
날씨가 좀 따뜻했으면 이 야외에 앉아가지고 커피도 한잔하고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한 1시간 정도 앉아있으면 바로 감기 걸릴 것 같아요.
음.
여기 마들렌이 되게 크기도 크고 가격도 저렴한 편이라 사람들이 막 줄 서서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맛있대. 엄청 특별한 건 아닌데 인생 마들렌.
음. 네. Bonjour. 크기가 되게 큰 편인 것 같아요. 한국 마들렌에 비하면. 한국에 이거 하나에 삼천 원씩 팔잖아. 막 이, 삼천 원.
음, 어, 맞네.
지금 먹어볼래? 아니면
하나 먹어볼까?
아직 저한테는 어렸을 때 누나가 직접 만들어준 마들렌이 제일 맛있었던 기억으로 남았는데 그 마들렌을 이길 마들렌일지.
맛은 있거든? 진짜 맛은 있는데 특별한 건 없어.
네, 가도 돼.
쫀득쫀득한 마들렌? 되게 쫀득쫀득해. 그치? 음. 맛은 있습니다. 이게 엑상프로방스의 대표 성당 생소베르 성당입니다. 겉에서 보는 것과는 다르게 안에 되게 예스럽고 그리고 생각보다 규모가 큽니다. 어, 원래 좀 앉아서 머물다가 나오려고 했는데 오늘 성당에서 장례식을 하나 봐요. 괜히 저희가 안에서 소란스럽게 해서 방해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서둘러서 나왔습니다. 근처 골목 다니면서 뭐 기념품이나 구경하고 그러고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버스인가 봐. 너무 귀엽다. 저 버스 안에 카드 찍는 데가 있어.
아, 그래?
너무 귀여운 거 아닙니까? 어, 여기가 올리브 오일도 유명한데 비누도 유명하다고 하거든요. 단기로 여행하시는 분들은 기념품으로 괜찮을 것 같아요. 향이 좋습니다. 이 마을에 백한 개의 분수가 있다고 하는데 분수를 찾아가야겠어. 분수. 여기가 분수 한 열 개는 보고 가야지.
응.
분수 오케이. 하나.
진짜?
음.
와, 어떻게 이렇게 시간이 나이를 먹을수록 더 점점 빨리 가는 것 같아.
그래도 올해는 좀 늦게 가는 걸 수 있어. 우리가 새로운 경험을 많이 해서.
그치,
직장 다녔어. 벌써 우리 한 살 먹었어.
그치.
지금 한 삼월쯤 됐어, 내년.
맞아.
<laughs> 분수가 안 보이네.
매일 매일 백한 개 있는 거 맞아?
어. 메인 거리 쪽으로 가볼까? 네 번째 분수. 르네왕 분수라고 합니다. 물은 없어요. 오, 다섯 번째 분수.
귀엽다.
진짜 바위를 갖다 꽂아놓은 건가?
진짜 바인데?
진짜 바위네. 여섯 번째 분수. 물이 깨끗하네. 여기 엑상프로방스 와서 쌀국수도 먹었고 마들렌도 먹었고 골목골목 구경도 했기 때문에 이제 마르세유로 다시 돌아가 보려고 합니다.
마르세유는 쌀국수로 기억에 남을 것 같아.
사실 쌀국수 먹으러 온 거랑 마찬가지예요. <laughs> 마르세유로 돌아가서 구경 좀 하고 쇼핑 좀 하고 오늘은 숙소에서 좀 쉴 겁니다.